혹시 소파의 오염이 심하거나 가죽이 찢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두고 계신가요? 방치하면 비싼 돈 주고 산 소파는 금방 망가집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단 십 분 만에 소파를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소파 관리가 막막했는데요. 제대로 된 방법을 몰라서 가죽은 찢어지고 얼룩은 쌓이기만 했어요. 그런데 여러 방법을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가죽 소파, 패브릭 소파 모두 업체에 맡길 필요 없이 셀프 청소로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는 비법을 찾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소파 청소 방법부터 관리 꿀팁, 나에게 맞는 소파를 고르는 방법, 그리고 찢어진 가죽까지 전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단순 팁이 아니라 제대로 효과 보는 방법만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소파 종류별로 청소 방법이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누자면 패브릭 소파와 가죽 소파가 있습니다. 먼저 패브릭 소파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패브릭 소파는 먼지가 쉽게 쌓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관리가 필수입니다. 먼저 청소기로 겉면에 먼지나 부스러기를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특히 쿠션 사이사이 생각보다 먼지가 많이 쌓여 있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청소해 주셔야 합니다. 진공 청소가 끝나면 청소액을 부드러운 극세사천에 적셔 얼룩을 닦아주세요. 청소액은 화학 제품 대신 친환경적인 방법을 활용하면 좋아요. 이 방법을 사용하면 피부에 닿는 것도 안전하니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 딱이죠. 청소액을 만드는 방법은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에 세제 세 펌프, 베이킹 소다 종이컵 한 컵, 그리고 에탄올을 조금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베이킹 소다가 아닌 과탄산 소다는 표백 효과가 있어서 소파 재질에 변색이 될 수 있으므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 청소액을 천에 적셔서 얼룩 부위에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너무 힘을 주지 않고 마치 물감을 바르듯이 고르게 펴 발라주세요. 청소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꿀팁으로는 냄비 뚜껑에 수건을 씌워서 닦으면 힘도 덜 들이고 쉽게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먼지나 얼룩이 말끔히 지워지므로 청소할 때 냄비 뚜껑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런 다음 깨끗한 천으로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이때 구정물이 많이 나올 텐데요. 다시 한번 닦아주면 훨씬 깨끗해져요. 마지막으로 마른 수건으로 소파에 물기를 꾹꾹 눌러가며 흡수해줍니다. 탈수하는 느낌으로 수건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연건조로 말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급할 경우엔 드라이기와 선풍기를 활용해 소파의 틈새까지 꼼꼼히 말려주면 됩니다. 패브릭 소파를 청소할 때 중요한 점은 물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과도한 물 사용은 패브릭 소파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되니까요.
적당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 꿀팁으로 소파 부분에 얼룩이 생겼을 경우 집에 스팀 청소기가 없을 때 일반 청소기를 활용해 얼룩을 지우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오염 범위가 너무 넓거나 오염 정도가 심할 경우엔 전문 청소업체를 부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럼 아까 전에 알려드린 청소액을 오염된 부분에 조금 묻혀서 문질러 주세요. 한 번 하는 것보다 두 번 정도 반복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물티슈나 마른 걸레로 톡톡 쳐서 최대한 세제물을 제거해 주세요. 이제 가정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청소기의 헤드 부분을 빼고 마른 걸레를 앞쪽에 씌우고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걸레는 한 겹으로 하는 것보다 두세 겹으로 겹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었다면 청소기로 오염된 부분을 스팀 청소기로 청소하듯 똑같이 빨아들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오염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제거됩니다. 완벽히 자연 건조 후에는 얼룩이 거의 보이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건조는 무조건 자연 건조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가죽 소파 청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 소파의 경우 또 천연 가죽이냐 인조 가죽이냐에 따라 청소 방법이 달라집니다. 먼저 천연 가죽 소파의 경우 천연 가죽은 물에 약하기 때문에 절대 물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청소기로 겉면에 먼지나 부스러기를 깨끗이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광택 효과 및 톤 유지를 위해 가죽 전용 클리너를 사용해 가죽을 한 번 더 닦아줍니다. 저는 다이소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만약 클리너가 없을 경우 바세린이나 핸드크림을 소량 사용해 마무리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죽에 보호막이 생기면서 더 오랫동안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인조가죽 소파는 화학 제품이라 물에 닿아도 되지만 아세톤, 가죽 클리너를 사용하면 변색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물에 중성세제나 샴푸를 조금 풀어 수건에 적셔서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은 후에는 마른 수건으로 한 번 더 닦아 마무리하면 소파가 새 것처럼 보일 거예요. 이제 가죽 소파가 찢어졌을 때 어떻게 간단하게 보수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가죽이 조금 찢어졌다고 소파를 교체할 필요는 없습니다. 집에서 직접 간단히 고칠 수 있거든요. 준비물은 가죽 보수 키트만 있으면 됩니다. 색상이 비슷한 가죽 패치를 선택한 후 찢어진 부분에 부착하는 방식인데요. 이때 스티커형 제품이 아닐 경우 접착제를 발라서 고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꿀팁은 접착 후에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 보수한 부분을 고정해주면 접착력이 훨씬 강해져서 거의 티가 나지 않아요. 전문가를 부르지 않고도 이렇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으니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청소와 간단한 보수 방법을 알았다면 이제 중요한 건 소파를 얼마나 오랫동안 새 것처럼 유지하느냐죠. 아무리 좋은 소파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금방 낡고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파를 오래도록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관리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관리법은 정기적인 청소하기입니다. 먼지와 오염물이 쌓이면 소파의 소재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진공 청소기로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커버가 분리 가능한 경우 세탁을 통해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죽 소파의 경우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여 닦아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 관리법은 직사광선을 피하는 것입니다. 소파를 오랜 시간 동안 직사광선에 노출시키면 변색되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창가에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해 햇빛을 차단하거나 소파를 햇빛이 직접 닿지 않는 곳에 배치해보세요. 저는 소파를 보호하기 위해 주로 소파 커버를 씌워두는데요. 소파 커버를 씌워두면 햇빛으로 인한 색 바램뿐 아니라 반려동물 털, 먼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커버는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탈부착이 쉬워 세탁하기도 편리하답니다. 계절이나 기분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분위기를 줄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소파 자체를 교체하는 것보다 커버만 교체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에요. 커버 하나로 소파의 수명을 연장하고 유지 비용도 절약할 수 있죠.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직접 사용해본 커버들 중에서 가격도 좋고 품질도 뛰어난 제품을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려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소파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자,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구조적인 문제 해결법인데요. 세 번째 관리법은 쿠션의 위치 바꿔주기입니다. 소파의 쿠션이 한쪽으로만 사용되면 형태가 변형되거나 눌릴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쿠션의 위치를 바꿔가며 사용하면 쿠션이 고르게 닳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관리법은 가죽 소파의 경우 보습 관리하기입니다. 가죽은 시간이 지나면 건조해져 갈라질 수 있습니다. 가죽 전용 보습제를 육 개월에서 일 년 간격으로 발라주어 가죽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갈라짐을 방지하세요.
다섯 번째 관리법은 무거운 물건 올려놓지 않기입니다. 소파 위에 무거운 물건을 자주 올려놓으면 쿠션이 꺼지거나 프레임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소파는 앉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무거운 물건은 올려놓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소파 선택 시 고려해야 할 관리 용이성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소파를 선택할 때는 소재, 구조, 그리고 생활 환경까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만 나중에 관리가 쉬워집니다. 소파 소재별 관리 난이도입니다. 패브릭 소파는 다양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촉감 때문에 많이 선호되지만 얼룩이 생기기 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패브릭 소파 중 탈부착 커버가 있는 제품은 쉽게 커버를 분리해 세탁할 수 있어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가죽 소파는 고급스러운 외관과 관리가 쉬운 편입니다. 물걸레로 쉽게 닦아낼 수 있고 일반적인 먼지나 오염은 가죽 전용 클리너로 처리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자외선이나 습기에 취약하며 관리 소홀 시 가죽이 갈라지거나 색이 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파의 구조와 유지 보수입니다. 소파의 구조도 관리 용이성에 영향을 줍니다. 소파를 선택할 때 구조적인 면에서도 유지 보수가 쉬운지를 고려하는 것이 좋아요. 소파의 쿠션이 탈부착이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탈부착 가능한 쿠션은 청소할 때 쉽게 제거할 수 있어 청결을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또한 쿠션을 교체하거나 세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소파의 프레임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색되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나무 프레임을 사용한 소파는 내구성이 강해 오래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관리의 용이성을 생각한다면 소파 프레임의 재질도 중요한 선택 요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생활 환경에 따른 선택입니다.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스크래치나 오염에 강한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패브릭 소파는 반려동물의 털이 쉽게 묻기 때문에 가죽 소파가 오히려 관리하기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자주 음료를 쏟기 때문에 방수 기능이 있는 소파는 큰 도움이 됩니다. 패브릭 소파 중에서도 방수 처리가 된 제품을 사용하면 물이나 음료를 쏟았을 때 쉽게 닦을 수 있어 오염 관리가 훨씬 간편합니다. 이렇듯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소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처음부터 관리 용이성을 고려하면 소파를 더 오래 그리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소파 청소 방법부터 소파를 오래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소파 선택 시 고려해야 할 관리 용이성까지 알아봤습니다.
소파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중요한 가구인 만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팁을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의 소파도 새 것처럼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분들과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선 더욱 유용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